말씀드립니다. 네, 수상자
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실제로 남을 위해서 봉사한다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, 사실은. 그런데 이런 것들을 마다하지 않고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신 여기에 수상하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요.
아, 지역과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신 분들께 시민들을 대신해서 감사의 마음을 표시할 수 있다는 그런 점에서 저희로도 아주 영광스럽고 아, 기쁘게 생각하는 그런 상입니다.
네, 상패를 전달해 드리겠고요. 입니다. 드립니다. 상패를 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상패를 전달해 드리겠고요. 네, 상패 전달해 드리겠고요. 입니다. 상패 전달해 드리겠고요. 전달드리고요. 역시나 수상 후 상패가 함께 전달되고요. 축하드립니다. 네, 상패가 부탁이 되고 상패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경인구청에서 박수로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
큰 상을 받게 해준 경인일보사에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축하 격려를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.
여러 분야에서 이렇게 어렵게 봉사하시는 분들을 모아서 이런 시상식 자리를 만들어 주신 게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제가 이 자리에 낄 수 있다는 자체에 대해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 또한 앞으로도 국민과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는 그런 경찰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박수 한번 쳐주실게요. 네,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